지난 이십삼 일 경기도 수원시의 광교 경기문화창조허브. 대형스크린에서 펼쳐지는 예술 작품들을 관람하는 관람객들의 발걸음이 끊이지 않습니다. 경기도와 경기콘텐츠진흥원이 주관하는 이 전시는 첨단 가상현실과 문화예술의 융합 작품들로 구성된 Art and 브이알 전시회인데요. 거리를 두고 작품을 감상해야 하는 기존의 전시에서 벗어나 작품을 직접 만져보고 듣고 느끼며 작품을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구성돼 관객들의 큰 호응을 받았습니다.
급변하는 그런 기술의 변화에 어떤 분들은 되게 적응을 빨리 하시고 또 어떤 분들은 많이 힘들어 하시는데, 특히 저희는 가상 증강현실을 주제로 해서 이러한 기술의 변화가 우리 삶에 어떠한 영향을 끼치는지를 예술 작품을 통해서 좀 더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게끔 이번 전시를 기획했습니다.
마스터클래스, 아티스트 토크, 매칭마켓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진행되는 이 전시회 곳곳에는 이를 기획한 전시 기획자들의 땀과 고민이 묻어 있는데요. Please Do Touch, 만져보세요라는 주제로 관객들이 최신 기술과 융합한 문화예술 콘텐츠를 마음껏 즐길 수 있도록 돕고자 했습니다.
편하고 재미있게, 그리고 이걸 하고 나서 이게 증강현실인지 가상현실인지 중요하진 않지만 아, 나 저거 뭔지 알아. 그리고 기술이 앞서는 것보다 재미가 먼저 앞서는 그런 좀 페스티벌적인 전시를 하고 싶어서 이 전시를 기획하게 됐습니다. 진짜 재밌어하고 좀 약간 오늘 뭔가 좀 굉장한 경험을 했다라는 그런 말을 들을 때라든가 그럴 때 제일 보람이 있죠. 네.
전시 기획자에게는 문화예술계의 어제와 오늘, 그리고 내일의 큰 흐름을 읽어내는 안목이 필요한데요. 관객들에게 새로운 경험을 선사하고 각 분야의 전문가들이 협업할 수 있도록 조율하는 능력도 중요합니다.
열정이 많으면 많을수록 더 컨트롤하고 싶은 욕심이 커지는 건 당연한 거거든요. 그래서 이제 여러 사람과 일할 때에 그 자기, 자기만의 그런 기획과 세계를 추구하고 싶은 욕심과 그리고 이제 컨트롤할 수 없는 부분에서 막 나타나는 그런 분들을 이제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어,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 나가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.
전하고자 했던 메시지를 전시 기획에 반영하고 관객들이 그 전시를 저마다의 감성으로 소비하는 모습을 보며 큰 보람을 느낀다고 하는데요. 전시로 사람들과 소통하고 공감하는 일이 즐겁다는 이들, 누구나 쉽고 자연스럽게 즐길 수 있는 전시를 만들기 위해 오늘도 힘쓰고 있습니다.